지금 이 순간 연예계에서 가장 뜨거운 질문은 단 하나다. 과연 이 모든 사태는 어디까지 번질 것인가? 박나래로 시작된 이른바 박나래 게이트가 결국 전현무의 링거 논란까지 불러오며 경찰 수사라는 현실의 문을 두드렸다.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구조적인 의혹, 개인의 실수가 아닌 시스템의 문제라는 인식이 확산되며 대중은 더 이상 가볍게 넘기지 않고 있다. 특히 주사이모라 불리는 인물의 SNS 팔로잉 목록에 전현무의 이름이 포함되어 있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그동안 점처럼 흩어져 있던 의혹들이 선으로 연결되기 시작했다. 여기에 더해 전현무가 최근 방송 연예 대상까지 수상한 상황이 겹치면서 이렇게 많은 의혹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상을 주는 것이 과연 타당한가라는 분노가 폭발했고, 결국 여론은 수사 필요성을 강하게 밀어붙였다. 그리고 실제로 서울 강남경찰서의 차량 내 링거 투여 장면과 관련한 고발장이 접수되면서 이 사건은 더 이상 온라인 논쟁이 아닌 공식적인 수사 단계로 진입하게 되었다. 이번 고발의 핵심은 단순하다. 차량이라는 공간에서 정맥수액이 투여된 것이 의료법상 적법한 의료행위였는지, 그 과정에 누가 관여했는지, 그리고 당시 상황이 어떻게 기록되었는지에 대한 사실 확인이다. 특히 고발인은 성명불상의 처치자와 관여자까지 모두 수사해달라는 취지를 명확히 밝혔고, 수사기관 역시 이 발언과 관련 영상, 그리고 그 전후 맥락을 면밀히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이 과정에서 2019년 MBC 방송연예 대상 시상식에서 웹툰 작가 기안 84가 했던 수상소감이 다시 떠올랐다. 그는 당시 박나래가 촬영 도중 링거를 맞으러 두 번이나 갔고 전현무 역시 링거를 맞으며 촬영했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는데, 수사기관은 바로 이 발언이 차량 내 링거 장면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한다고 보고 있다. 여기에 더해 주사이모의 SNS 팔로잉 목록에 전현무의 계정이 포함되어 있었다는 점 역시 객관적 자료에 기반한 확인이 필요하다는 요구로 이어지고 있다. 대중이 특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의료행위라는 것이 단순한 개인 선택이 아니라 법과 안전, 그리고 공공의 신뢰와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이다. 진료 기록부에는 주소와 성명, 치료 내용, 진료 일시가 모두 기록되고 그 보존 기간이 10년으로 정해져 있다는 점에서 만약 전현무 측의 해명처럼 적법한 의료행위였다면 기록으로 충분히 확인이 가능하다. 실제로 전현무는 경찰 수사 소식이 전해진 직후 2016년 1월에 병원에서 정식으로 진료를 받고 수액 처치를 했다는 진료 기록부를 공개하며 빠른 대응에 나섰다. 기록에는 만성 후두염 등 증상과 함께 병원 명칭, 진료 일시, 처방 내용이 구체적으로 기재되어 있었고 수액 역시 치료를 보조하기 위한 의료행위의 일환이었다는 설명이 덧붙었다. 더 나아가 의료 폐기물 역시 의료진의 안내에 따라 병원에 반납했다는 점까지 공개하며 절차상 문제는 없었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다. 이러한 대응은 분명 긍정적인 평가를 받기에 충분했다. 의혹이 제기되자 곧바로 자료를 공개하고 수사에 협조하겠다는 태도는 그 자체로 신뢰 회복의 중요한 첫걸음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여론이 완전히 가라앉지 않는 이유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핵심은 바로 시간의 공백이다. 전현무가 공개한 기록은 2016년의 것이지만 기안84가 언급한 발언은 2019년의 상황을 가리킨다. 즉, 2016년의 차량 링거는 자료로 해명되었지만 2019년에 다시 언급된 링거는 또 다른 사건일 가능성이 남아있다는 것이다. 만약 2019년에도 동일하게 병원을 통해 적법한 처치를 받았다면 왜 그 기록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는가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이 지점에서 2차 의혹이 형성되며 사태는 단순 해명으로 끝나지 않고 있다. 한편 이 모든 논란의 출발점이 된 박나래의 행보 역시 사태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고 있다. 그는 방송활동 중단과 하차를 선택했지만 동시에 전 매니저들을 상대로 횡령 혐의 추가 고소를 진행하며 법적 공방을 확대하고 있다. 자신의 자택에 어머니 명의 소속사로 근저당을 설정한 사실까지 알려지며 재정적, 법적 압박이 동시에 가중되는 가운데 끝까지 법적으로 다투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셈이다. 이 과정에서 나 혼자 산다 프로그램 역시 비판의 중심에 섰다. 박나래의 큰손 이미지와 따뜻한 일상 뒤에 매니저들의 과도한 노동이 있었다는 주장이 나오면서 방송이 보여준 모습과 실제 현장의 괴리가 도마 위에 올랐다. 식재료 구매, 조리 보조, 세팅과 정리까지 매니저들이 담당했다는 증언이 이어지자 시청자들은 과연 제작진은 이 사실을 몰랐던 것인지 아니면 알고도 외면한 것인지 묻기 시작했다. 이렇게 박나래 사태와 전현무 링거 논란이 맞물리면서 나 혼자 산다라는 프로그램 자체에 대한 신뢰도 크게 흔들리고 있다. 이제 무엇을 믿고 보느냐는 반응이 나올 만큼 단순한 개인 논란을 넘어 방송 시스템 전체에 대한 불신으로 번지고 있는 것이다. 전현무는 대상 수상 소감에서 요즘 많이 힘들다고 털어놓았지만 그가 받은 영예가 오히려 의혹을 덮기 위한 방패로 보이지는 않는지에 대한 질문 역시 남아있다. 소속사의 해명이 증거 없이 발표된 점, 그리고 다른 출연자들이 연이어 하차하는 상황 속에서도 전현무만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은 여론의 균열을 더욱 키웠다. 박나래 사태가 단순한 방송 하차나 이미지 논란을 넘어 이제는 본격적인 법적 전쟁의 국면으로 들어섰다는 점에서 이번 추가 고소는 매우 중요한 분기점이 된다. 박나래는 자신을 고소했던 전 매니저 2명을 상대로 업무상 횡령 혐의로 추가 고소장을 제출하며 정면 대응에 나섰다. 지난 20일 서울 용산경찰서에 접수된 이 고소장에는 전 매니저가 설립한 개인 법인을 통해 자금이 빠져나간 정황이 포착됐다는 주장이 담긴 것으로 전해진다. 즉, 박나래 측은 단순한 내부 갈등이 아니라 조직적인 금전 유출이 있었다는 방향으로 사건의 성격을 규정하려는 전략을 택한 셈이다. 이미 박나래는 이달 초 전 매니저들이 허위 주장을 근거로 거액의 금전을 요구했다며 공갈미수 혐의로 고소한 바 있다. 여기에 더해 횡령 혐의까지 추가한 것은 방어가 아닌 반격의 의미를 갖는다. 이는 자신에게 쏟아지는 각종 의혹과 법적 압박 속에서 사건의 프레임을 피해자 대 가해자 구조로 전환시키려는 시도로 해석된다. 특히 박나래가 최근 비공개로 용산경찰서에 출석해 고소인 조사를 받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 사안이 단순한 여론전이 아니라 실제 수사 단계로 깊숙이 들어갔음을 보여준다. 반면 전 매니저들의 주장 역시 매우 강경하다. 이들은 박나래로부터 폭언과 특수폭행, 상시 대기와 개인 심부름, 대리처방 의혹까지 제기하며 자신들이 구조적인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고 있다. 여기에 더해 사대보험 미가입과 상습적인 임금 체불 문제를 언급하며 노동관계 위반 가능성까지 제기했고, 심지어 박나래의 남자친구가 자신들의 개인정보를 무단으로 수집했다는 의혹까지 제기해 경찰에 고발장을 제출한 상태다. 즉, 이 분쟁은 단순한 금전 다툼을 넘어 인권, 노동, 개인정보, 의료, 폭력 문제까지 얽힌 복합적 사안으로 확대되고 있다. 민사 영역에서도 긴장이 고조되고 있다. 서울 서부지법은 최근 박나래 소유 자택에 대해 담보 제공 명령을 내리며 가압류 인용 절차에 들어간 것으로 전해졌다. 이는 전 매니저 측이 일정 기한 내에 공탁금이나 담보를 제공할 경우 박나래의 자택이 실제로 가압류될 수 있다는 의미다. 법원이 이러한 조치를 취했다는 사실 자체가 이 분쟁을 단순한 추정이나 소문이 아니라 실질적인 권리 다툼으로 보고 있다는 신호로 읽힌다. 박나래 측이 아무리 적극적으로 반격에 나서고 있다 하더라도 동시에 법적 리스크 역시 현실화되고 있는 것이다. 이 모든 흐름은 박나래 개인의 문제를 넘어 연예계 매니지먼트 구조와 권력 관계에 대한 질문으로 이어진다. 스타와 매니저, 회사와 개인 사이에서 권한과 책임이 어떻게 분배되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관행이 굳어졌는지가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다. 박나래가 전 매니저들을 횡령 혐의로 고소한 것은 자신의 결백을 입증하려는 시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동안 감춰져 있던 내부 자금 흐름과 업무 관행이 법정에서 하나씩 드러날 가능성도 함께 내포한다. 지금은 박나래와 전 매니저들이 서로를 향해 가장 강한 카드들을 꺼내들고 있는 국면이며, 이 법적 전면전의 결과는 단지 개인의 명예나 재산을 넘어 연예계 전반의 신뢰 구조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